APEC 정상회의 만찬, 그 중심에 K-푸드가 섭니다. 넷플릭스 스타 셰프 에드워드 리가 이백여 명의 세계 정상과 기업 씨이오를 위한 환영 만찬을 총괄합니다. 이 만찬의 목표는 명확합니다. 한국 음식은 오랫동안 전통을 지켜왔고 동시에 혁신을 통해 세계와 융화할 수 있는 힘을 가졌다. 에드워드 리 셰프는 바로 그 전통과 혁신의 조화를 보여줄 것이라 밝혔습니다. 그는 한식이 가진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미국 요리와의 조화처럼 혁신적이고 세계적인 가능성을 함께 선보여 K-푸드가 세계 무대에서 주목받는 이유를 증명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번 만찬은 단순한 식사가 아닌 외교의 무대입니다. 셰프는 사람들이 좋은 음식을 나누고 있을 때 불편한 논쟁을 이어가기란 쉽지 않다며 음식이 좋은 결실로 이어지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. 여기에 한국 정부의 섬세한 전략이 더해집니다. 통상 영어 메뉴만 제공되는 다자회의에서 이번 만찬은 각국 정상의 모국어로 된 메뉴판을 제공하여 한국이 최고 수준의 예우를 갖춘다는 뜻을 부각할 예정입니다. 최고위급 외교 무대를 통해 K-푸드의 혁신과 글로벌 가능성을 각인시키다. 한국의 전통을 기반으로 전 세계와 소통하려는 K-푸드 외교 전략, 이것이 바로 The Korea Way입니다.